연단의 복. 불로 연단한 금은 도가니가 은을, 용광로가 금을 녹이듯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심으로 시련하려고 오는 불같은 시험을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것처럼 여기지 말고 오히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니 기뻐하여야 합니다. 이는 그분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단련 후에는 불순물이 없는 순수한 정금 같은 믿음으로 나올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여야 합니다. 여러 가지 시험 때문에 잠깐 근심하게 되었으나 이제 크게 기뻐하니 이는 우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지만 결국 없어지고 마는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행동하고 강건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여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고 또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신앙 고백으로 고백하였습니다. 참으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사. 겸상의 복. 주님의 나라에서 주님 식탁에 앉아 먹고 마시게 해 주십니다. 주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면 우리들이 받아 먹고 주께서 주님의 손을 펴시면 우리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발견하면 그것을 먹었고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심으로 우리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도 우리 안에 있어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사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비천한 몸을 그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시켜 영원히 보좌에 앉히시며 존귀하게 하셨고 영원히 계시는 주님의 보좌에 대대에 이르도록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함께 일으키시어 우리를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